방탄소년단이 발표한 애니메이션 베스티언즈 OST인 The Planet이 미국, 프랑스 등 전 세계 67개 국가의 아이튠즈 톱 송 차트에서 정상을 차지했습니다. 또 The Planet은 일본 오리콘의 Daily Digital Single 랭킹에서도 1위에 올랐는데요. The Planet은 방탄소년단이 지난해 6월 Yet to Come 이후 11개월 만에 완전체로 내는 신곡으로 공개 전부터 많은 인기를 모았습니다. 여기에 방탄소년단의 멤버 정국이 최단 기간 내 스포티파이 10억 스트리밍을 기록한 K-팝 솔로 가수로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올랐는데요. 기네스 레코드는 방탄소년단 정국이 Stay Alive, Left and Right, Dreamers 단지 이 세 곡으로 10억 스트리밍 기록을 달성했다고 소개했습니다. 6월 13일에 데뷔 10주년을 맞는 방탄소년단은 회고록 Beyond the Story BTS의 10년 기록을 발간할 예정인데 벌써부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Nothing scarier than me. If anybody coming gunning for my man, gonna catch a case, gonna be my hand. Bam, bam, bam.
블랙핑크 리사의 솔로 앨범 LALISA가 스포티파이에서 10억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앨범 LALISA는 스포티파이에서 10억 스트리밍을 돌파한 최초의 K-팝 솔로 음반으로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재되었는데요. 리사는 개인 통산 총 7번의 기네스 신기록을 세우며 K-팝 솔로 가수 최초이자 유일한 기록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리사가 속해 있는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안무 영상이 유튜브 조회수 14억 뷰를 돌파했는데요. 14억 뷰 이상 영상만 4편을 보유하게 된 블랙핑크는 유튜브 퀸의 면모를 나타내며 세계적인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한국 거쳐 여기까지 went for the throat.
뉴진스의 OMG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1억 뷰를 넘겼습니다.
뉴진스는 Hype Boy 퍼포먼스 버전 뮤직비디오에 이어 두 번째로 1억 뷰 영상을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에 뉴진스는 스포티파이에서 219일 만에 10억 스트리밍을 달성했습니다. 이로써 뉴진스는 K-팝 가수 중 최단 기간 내 스포티파이 10억 스트리밍이라는 성과를 내며 기네스 월드 레코드에 등재되었는데요. 데뷔 이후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뉴진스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입니다.